어, 네, 우선은 어, 대본을 먼저 받고 그리고 이제 이 대본을 연출하시게 된 감독님이 이제 감독님이란 사실을 들었고 이제 전작 박화영을 너무 재밌게 봤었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촬영에 임했던 것 같고요.
네네. 네. 네. 네네. 음.
그리고 사실상 저한테는 이제 상업 영화로서의 첫 데뷔이기도 한 작품이기 때문에 그만큼 좀 신중하고 진중한 마음으로 좀 임했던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음, 어떤 일말의 어떤 책임감을 좀 느꼈다.
네.
예.
네, 맞습니다.
신중하고 진중하게 첫 예, 영화의 감독님과
프로젝트 Y는 그렇게 액션이 많은 액션 영화라고 생각은 하지는 않았어요.
음. 어.
예, 그 단지 이제 저희가 쫓고 쫓긴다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소 액션 영화라고 보여질 수는 있, 있지만 어, 막 그렇게 합을 많이 맞췄다거나 막 그런 부분은 크게 없었고, 어, 근데 이제 어, 즉각적으로 이제 상대방한테 반응을 해야 된다거나 막 이렇게 뭐 추격을 해야 된다거나 누가 쫓아온다거나 하는 데서 발생하는 어,
그쵸. 예. 네네네. 네. 네. 네네네. 어. 예예예예. 그쵸, 그쵸. 타이트한 긴장감. 네.
네, 그, 그럴 때에 이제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행동들에 대해서 이제 무술 감독님이 상주를 하시면서 이제 그때그때 거기에 맞는 반응들을 만들어 주셨던 것 같고, 감독님도 이제 되게 자연스러운 액션을 추구하셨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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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네.
아, 좀
어, 일단 도경이의 캐릭터 자체가 되게 좀 와일드하고 좀 되게 거친 매력이 있는 캐릭터인데 종서는 되게 실제로 엄청 하얗고 말랐거든요.
그쵸? <laughs> 네.
<laughs> 근데 이제 극 중에서 도경이를 봤을 때 어, 종서의 모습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점이 일단은 되게 신선하게 저한테 다가왔고 그만큼 도경이를 많이, 도경이라는 캐릭터를 많이 흡수한 게 눈에 보여서 좋았고요.
음. 네. 아. 네.
그리고 인간적인 면으로도 어, 도경이를 닮아서는 안 되는 <laughs> 부분들이 있지만 되게 털털하고 그런 면들은 또 닮아 있는 게 있어요.
아. 아, 예, 예.
그래가지고 어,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되게 좋은 느낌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음, 도경이, 도경이가 갖고 있었던 어떤 시원시원하고 좀 털털한 면들 매력적이었고 또 어, 평소에 내가 알던 종서랑은 좀 다른데 도경이 진짜 다르다 이렇게 예, 느끼셔서 네, 그것이
네. 어, 네, 연기할 때도 어쨌든 되게 현장 몰입도나 이런 것들이 되게 뛰어난 친구였고, 그래서 저도 역으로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고요.
네네 그렇게요. 네.
네, 그래서 또 되게 즐거운, 그러니까 어, 대본에 있는 것보다 좀 더 즐겁게 씬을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던 역이었던 것 같아요.
나아갈 수 있는 네. 아. 음, 음, 그렇군요. 어우, 굉장히 극찬을 해주셨는데요.
어, 저도 이제 현장에 어, 같이 이제 촬영하는 친구이자 또 동료이자 같이 같은 작품을 해 나아가는 소희 배우가 있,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되게 큰 위로와 힘이 되는 상태로 이 작품을 쭉쭉 찍어 나갔던 기억이 있었고요.
네. 음. 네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되게 추웠을 때 어, 되게 많은 <laughs> 장면들과 이런 어, 역동적인 것, 역동적인 영화이다 보니까 그런 힘든 장면들도 많았고 몸도 많이 썼고 에너지도 많이 필요한 상태에서 이런 것들을 찍어 나갔었는데 어, 저보다 먼저 이렇게 앞서서 이렇게 하는 것들을 보면서 어, 몸을 사리지 않고 이제 촬영에 뛰어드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음. 그쵸? 예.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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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점이 되게 의외였고 사람으로서도 물론 배울 점도 굉장히 많았어요.
음. 음. 네.
그리고 소희는, 소희 배우는 또 좀 문화적인 친구여서 뭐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 네, 그런 점들에서 이제 제가 뭐 그림도 몇 점 받았고 <laughs>
아, 예. 그쵸, 그쵸. 예.
뺏어갔죠.
아, 네네네.
<laughs>
오. 어, 그림을, 예.
네, 그런 네, 제, 제가 평소에 저는 하지 못하고 저에게 없는 그런 달란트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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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네.
촬영 현장에서 먼저 이제 솔선수범하면서 예, 몸을 사리지 않는 연기를 하는 게 굉장히 또 인상적이었고 존재 자체만으로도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동료였다. 그리고 그림을 몇 점 뺏었다.
그쵸.
이렇게 예, 인간적인 매력까지 조목조목 예, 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굉장히 또 현장 그림이 또 그려지는 예, 화기애애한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데요. 어떻게 좀 답변이 되셨을지 어, 말씀드리며.